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경티비 진행자 가덕지킴이 오늘 지킴이 됐습니다. 오늘은 외포, 아 진짜 삼 년 전부터 한번 하던 자리 오늘 운 좋게 내렸습니다. 와, 오늘 손님 많이 와가지고요. 세 번째 배 타는 여기만 딱 비어져 있어요. 오늘은 여기 내리신 분이 없어가지고 오, 운 좋게 제가 내리 어, 오늘 여기서 감성돔 낚시,
하셨나요? 스위드님 지금 외포 몇 번 자리입니까?
음, 감성돔 낚시 한번 도전해 보고요.
작은아빠님이 무시라 반갑습니다.
포인트가 진짜 내려보니까 엄청 좋아 보입니다.
엄수엄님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와, 여기 예전부터 한번 내려오고 가면서 보기만 보고 직접 내려보니까 와, 발판 상당히 좋고 여기 잠도 잘 수 있고요.
시사님이 hi요. 꽝 골뱅이 꽝 반갑습니다.
와, 아주 끝내줍니다. 앞에 만도 크게 있고요. 만이 요렇게 크게 있거든요. 저 멀리는 자갈밭도 있고요. 어, 요렇게 갯바위에 그저 본섬 갯바위하고 좀 떨어져 있습니다. 한 떨어져 있고, 어, 어, 아주 좋습니다.
쌍돌님이 방금 배 내리신 거.
예, 좀 전에 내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낚시 못 해보고 지금 방송 바로 켰습니다. 중간에 막 켜고 이렇게 안 하려고. 아래 저 앞에 보면은 하얀 건물 보이거든요. 일단은 저기를 저쪽으로 던져서 한번 해볼게요. 물이 내가 봐서는 만을 돌아서 요, 요리 치고 나갈 것 같거든. 안으로 들어가나? 아, 요리 다가옵니다, 여러분. 오케이, 좋아. 여기 내려서 하시는 분들 보니까 요 높은 데 서 가지고 요 앞을 노리더라고요. 아, 요쪽으로 앞으로 되는 것 같지만 저는 일단 요리 해보고 안 되면은 요, 요쪽으로 해볼게요. 근데 많이 요렇게 끼고 있어 가지고 요리 돌아치면 이 아마 조경이 앞에 만들어질 것 같아. 나중에 일단 바다 상황 보면서 큰 조류가 뭐 크게 빠르거나 이러진 않아요. 자, 오늘 채비는 낚싯대 영육오삼공 다이아 긴노 A가 들었고요. 릴은 임펄트 경기, 원줄은 라이피스사 슈퍼플로트 이 점 칠오 호, 찌는 쩌리겐 전유동 X 원추, 어, 아, 전, 쩌리겐 아시아찌 소구경 지투찌고요.
길이 이십구 반갑습니다.
어, 수중 탐색찌는 스텔스 에스에스 포, 삼각 쿠션 고무, 도래 십이 호, 목줄은 라이피스사 삼 티알, 이 호 목줄, 길이 삼 점 오 미터, 바늘 감성돔 삼 호. 아, 고기가 있네. 바늘 위에 마이너스 B봉돌 하나 물리고 전유동 낚시합니다. 여기 딱 서시면 지금 공략하는 게 저 흰 건물, 어, 흰 건물을 보고 한 이십 미터 정도 던져 가지고 낚시하고 있습니다.
쌍돌님이 가덕아직 잡어가 맞나요?
이 물티라.
음. 힘들어!
정화 물결표 반갑습니다.
오케이, 왔다. 집어됐다. 사이즈가 안 크다, 근데. 삼십 될라나? 어이씨, 어디가노, 이놈. 제 말이 맞지? 삼십짜리 한 마리 잡았어. 집어됐습니다.
끄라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왔다, 왔다. 아, 또 왔어요, 여러분. 와, 또. 와, 또 새끼. 커도 안 한기요. 어. 아, 또 날물에도 됩니다, 이거.
동해 김님이 키키키키.
아, 야, 오늘도 예상이, 예상이 맞아지니까 기분 좋네요.
한 삼십오 되겠다.
오, 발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잡았다. 잡았어요, 여러분. <laughs> 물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 바깥물이 요렇게 밀면서 여기서 나가는 물하고 부딪혀 갖고 요렇게 조경 만들어지고, 요 앞에 물도 이래 갖고 요 딱 삼각, 삼각 딱 지형을 만들거든요. 저 안에만 딱 지금 물이 거의 안 가다시피 하거든요. 저 안에다 집어넣고 있는데 숭어 빠지니까 다른 잡어가 또 한 거 숭어. 일단 숭어. 또 물, 또 물. 오케이, 왔다, 왔다. 아, 씨알이 자노, 근데. 아, 니가 여기서 왜 노노? 니가 여기서 왜 노노? 아, 씨. 으쌰.
호사얀나리 반갑습니다.
예? 니가 여기서 왜 노노, 임마? 이게, 아, 세 마리째인데. 음, 이십오나 되나, 이거? 네, 이십오인데요, 이십오. <laughs> 와, 오늘 잡은 대물입니다, 여러분. 이십오니까 오십이 센티미터짜리. 여러분, 대물. 와, 한 마리 했습니다. 집에, 집에 바로 가라. 요 뒤로 보내줄게. 세 마리째. 오케이, 왔다. 와, 또 좋다요. 이번 거는 좋아요, 여러분. 와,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커도 안 하는 게 뭐. <laughs> 삼십 후반 되겠네.
용감한 정부진님이 오 축하.
응.
키트님이 오. 효아빠님이 축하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아, 이야, 또 오늘 예상대로, 야, 날물 되면, 오늘 막 기분 째지네.
동해김님이 와대박.
거긴.
<laughs> 바닥 걸렸네. 어, 빠졌다. 갑시다. 음. 아싸, 오늘 미션 실패. 자, 오늘 세 마리. 세 마리 잡은 걸로 하시다. 쫓겨난 거 그거는. 자, 오늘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보시면 이십 번 포인트는 여기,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하신 높은 자, 여기에 올라서서 이수도를 보고 딱 서면 요 발 밑에 요 여 보이지, 여기 옆에 여가 요렇게 크게 하나 있지요. 어, 보입니다. 보시면 보이지요? 저 열을 넘겨 가지고 물이 왼쪽에서 저 마을 쪽에서 요리 와가지고 요리 빠지더라고요. 그러면은 열을 넘겨서 태아. 그래가지고 요 열을 딱 넘어오면은 요 안에서 딱 뭅니다. 요 안에 딱 그래요. 지형이 보면은 요, 여기 앞에도 수, 요, 여기도 수중이 하나 있지요. 어. 근데 저는 여기는 일단 그 여기 낚시하시는 분한테 제가 데이터를 얻어 가지고 알고 있었고, 그런데 오늘 와보니까 요, 저는 이 전체를 봤습니다. 전체를, 전체를. 그래서부터 해서 요렇게 많이 크게 형성되어 있지요. 이 전체적인 물이 흐름이 저 마을 요쪽으로 물이 이렇게 돌아 가지고 요렇게 이제 돌아 나오는 지형이라, 이렇게 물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물이 받치고요. 물이 요래는 원래 오는 물이 요리 오거든요. 요리 오는 물이 들어오고 요 안으로 이제 들어오는 물도 저리 저린데 받쳐 가지고 요 안으로 들어가겠지요. 들어가 갖고 여기서 돌아 나와요. 그러면서 여기서 오는 마을 쪽에서 오는 물하고 여기에 부딪혀서 가는 물하고 부딪히면서 요 앞에 삼각 조경을 만들어내거든요. 그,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저기 흰 건물 있지요. 흰 건물에서 던져서 요리 다가오는 조류 아침에 어, 최대한 멀리 던져 가지고 한 삼십에서 이십오 미터 던져 가지고요. 그거는 조류 속도에 따라서 내 채비에 따라서 밑밥도 멀리 던지면 조류 속도가 빠르면은 이 앞에까지 금방 떠내려오겠지요.
압구름땅 반갑습니다.
근데 앞에까지 떠내려오게 하지 말고 한 이십 미터에서 한 십, 이십 미터에서 십 미터 요 앞에 한 십 미터 앞에서는 다 깔아앉게 만들어야 돼. 이렇게 밑밥에 뭐, 뭐 보리쌀을 많이 섞고 온다든지 이렇게 조절해 가지고 조류가 너무 빠르면은 밑밥을 더 멀리 던져야 되고요. 어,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숙제입니다. 자, 여기서는 안 된다 안 된다 했는데도 낚아냈습니다, 여러분. 물이 지금 일곱 물 같으면 살이 물이, 물이 좀 오늘 조류가 빠른 날인데도 여기는 본조류가 저 멀리 형성될 거예요. 그 요 안에는 본조류가 이거 지류 같은 게 이제 부딪히 갖고 이렇게 포인트를 멋지게 만들어내네요.
그리고 물이 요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오는 물이거든. 그러면 고기들이 들물에 요 해안가 쪽 여 주변으로 들어갔다가 먹이 활동하기 위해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날물이 되면 다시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요래 빠져나오는 길목이다 생각하고 날물에도 무조건 된다 하고 계속 해봤는데 역시나 날물에 지금 잡았어요. 오늘 그게 예상한 대로 다 이게 됐어요. 이제 데이터 얻었으니까 여기는 아, 포인트도 이렇게 보면 약간 경사가 짙지만 기대서 누, 누울 수도 있고 아주 좋아요. 다음에 한번 더 내려가지고 한, 한, 한 대번 더 와가지고 재미 좀 봐야겠는데요. 어, 좋지요, 포인트. 자, 일단 이십삼 번 오늘 처음 내려서 탐사해 봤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방송 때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예.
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 빠이빠이.